육팔공 컴퓨터 자수미싱 기름치는 곳입니다. 첫 번째 북집을 빼고 휴지를 이와 같이 접어서 북집 아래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방청제 더블유디 요거로다가 북집 위에 부분에다가 조금씩만 이렇게 뿌려주면은 안에 북집 저 기름 치는 거는 저 첫 번째는 다 됐습니다. 두 번째로 기름 치는 부분은 요 캡 부분 내부에 기름 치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나사 두 개를 풀면은 이 캡이 열립니다. 나사 두 개를 풀면은 이렇게 자수기 북집 내부에 요 부분이 기름치는 부분이에요. 요 부분이 기름칠 적에는 어, 재봉틀 기름으로다가 요 재봉틀 기름으로다가 요 부분, 요 부분 구멍 뚫린 부분을 갖다가 한 다섯 방울 정도 이렇게 기름을 쳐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커팅 부분인데 커팅 부분에 이렇게 잘린 실들이 껴있는 경우가 있어요. 요거는 항상 요 부분을 이 한 사, 오 일에 한번 청소를 해, 저 기름을 쳐주면서 이 잘린 실이 껴있는 것들은 제거를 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뚜껑을 덮고 이렇게 어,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. 이게 두 번째 기름 치는 부분입니다. 세 번째로다가 자수기 기름 치는 부분은 내렸을 적에 여기 보면은 얇은 패드가 있어요. 이 패드가 이 접촉하는 부분에, 어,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요 부분에 기름을 쳐주는 거예요. 기름을 쳐줄 적에는 보시다시피 이 액정 판넬을 보시면은 요와 같이 바늘이 있어요. 바늘 표시가 있어요. 바늘 표시를 누르면은 가령 이 번, 이 번을 누르면은 하나 양 사이드께 바늘이 내려가요. 이렇게 바늘이 내려가서 요때 기름을 쳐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쳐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이 번하고 사 번을 갖다가 기름을 치려면은 삼 번을 누르면은 삼 번을 누르면 이 번하고 사 번이 내려가요. 그러면 이 번하고 사 번을 기름을 쳐주면 돼요. 그러면 이와 같이 일, 이, 삼, 사 번이 기름을 다 쳐졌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는 오 번을 눌러, 오 번을 누르면은 이와 같이 또 옆에 게 내려가요. 그러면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. 요게 컴퓨터 자수기는 기름치는 세 군데 전부 다 합니다.